예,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드디어 철권 팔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철권 팔 얼티메이트 에디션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픈 케이스를 하기 전에 음, 일단 철권 에디션, 아니, 철권 오픈 얼티메이트 에디션이 있고요. 그리고 command book, 그리고 이거는 매장에서 살 때, 뭐 이건 매장에서 어, 어, 용과 같이 에이스 할 때 주더라고요. <laughs> 철권의 파일, 파일, 파일 바인더. 음. 그리고 요거는, 어, 사갈 때 그냥 종이백. <laughs> 이거는, 요거 둘은, 어, 철권을 사서 받은 게 아니라 <laughs> 용과 같이 에이스를 사면서 받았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반다이 남코에게 협찬을 받아서, 어, 진행하는 걸 먼저 말려, 알려드리고요. 어, 보통 때는 일반판을 많이 주셨는데 이번에는 얼티메이트 에디션으로 보내주셨더라고요. 일단은 먼저 보면 이번에도 카즈야랑, 음, 카즈야는 정말 이제, 아, 꾸준히 나쁜 놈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는 과연 어떨지. 자, 플스 파이브용이고요. 얼티메이트 에디션 들어있죠? 그리고 십오 세 이용가입니다. 폭력성이 있고 한국어 자막 지원, 반다이 남코 게임입니다. 자, 숙명을 부셔버려라. 여기 보시면 얼티메이트 에디션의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special box, special box 뭐 요거 요 종이 박스죠 지금. 음, 그리고 게임 본편, 그리고 게임 스티커, 그리고 불타는 사슬, 어, 메달 플레이트, 그리고 playable character 일 이어 패스, 일 년 패스, 어, 추가 playable character 네 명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캐릭터 costume, 금색 정장팩 서른두 명, 서른두 명에 대한 금색 정, 정장팩이 있나봐요. 예. 그리고 물론 근데 금색 정장팩 별로 안 이뻐요. 입혀놓으면 기존 복장이 더 예쁠 겁니다. 예. 여기 보시면 아바타 costume, 그리고 아바타 스킨, 그리고 필수 용량 구십 기가입니다. 꽤 용량이 많, 많이 됩니다. 온라인 대응에서 최대 십육 명이고, 이거 뭐 로비에 있는 숫자겠죠. 아니, 로비라기보다도 이제 한 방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겠죠. 예.
그래서 아무튼 최대 십육 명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진동기능 지원하고 있고, 일단 뭐 격투 게임이고 음성은 영어, 자막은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지금 이제 이게 나왔는데 제가 가장 크리티컬한 게, 저는 다른 캐릭터를 운용하지 못하고 철권 투 때부터 레이를 집중적으로 했어요. 그래서 레이랑 철권 태그에서는 레이랑 에디랑 해가지고 둘이 꾸준하게 제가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레이랑 에디 말고는 거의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가 없습니다. 최대의 단점이죠. 근데 이번에 그 두 캐릭터가 모두 잘렸습니다. 불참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철권 팔에 대한 기대가 크지 않아요. <laughs> 뭐 저도 사실대로 얘기 드리는 겁니다. 음, 뭐, 어, 물론 재미는 있는 게임인데 제가 흥미로울 캐릭터가 없다는 거는 치명적이죠. 예. 많은 분들도 그 점에는 공감하실 거예요. 예. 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레이를 이번 에잇에서 만나지 못하는 거는 나중에 디엘씨로, 추가 디엘씨로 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로는 뭐 팬더랑 다 나오는데 레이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음을 접었습니다. 그전에는 레이가 언제 나오나 굉장히 조마조마하게 노심초사하면서 기다렸는데 <clears throat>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레이랑 에디 둘 다 불참하고 있어서 뭐 어쩔 수 없다. 이거를 뭐 제가 그래서 온라인 쪽은 이제 뭐 거의 못할 것 같아요. 예, 예전에는 좀 어떻게 레이나 에디가 있으면 온라인으로 비교해도 보겠는데 다른 캐릭터는 내가 워낙 <coughs> 약해가지고 승률이 레이 에디로 하면 그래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나오거든요. 어, 뭐 아주 잘하진 않지만 그래도 삼십, 사십 정도 나오는데 그 다른 캐릭터로 하면 음, 어, 거의 십 퍼센트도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뭐 샌드, 온라인 샌드백은 좀 그렇고 저도 예. 아무래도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자, 스페셜, 이게 뭐라 그랬지? 스페셜 박스를 벗겨 보니까 이제 카드, 예, 요게 그 게임 그 기업 스티커라는데 뭐 전 관심 없죠. 이런 뭐, 뭐 이거 붙일 수는 없는데 <laughs> 뭐 아무튼 카드 있고, 이게 어, 불타는 사슬 메달 플레이트입니다. 예, 뭐 이게 이렇게 줄 달아 가지고 어디다가 걸어두면 되겠죠. 메달 플레이트. 본편 크기랑 똑같습니다. 예.
그리고 보시면 플스파이브 초회 특전 동봉이 들어가 있고, 초회 특전인 게 아까 아바타 스킨입니다. 예. 그리고 십오 세 이용과 폭력성 한국어 자막 반다이 남코에서 출시했다는 거. 자, 뭐 다른 거 격투 게임이기 때문에 뭐 자질구레한 그런 건 없네요. 예. 때려 부셔라. 예. 있고, 어, 설치 용량이 구십 기가나 된다. 꽤 용량을 많이. 예, 어, 케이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권 에잇 얼티메이트 컨텐츠가 들어있고요. 여기에는 캐릭터 코스튬, 금색 정장팩 서른두 벌, 그리고 이어인 패스, 어, 아바타 스킨 킨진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 페, 플레이어블 캐릭터 네 명도 있고요. 그리고 아바타 코스튬, 클래식 철권 티셔츠 세트, 아바타 스킨, 어, 카즈야, 진, 카자마 준까지 아바타 스킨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회 등봉 특전으로는, 어, 어, 폴 분장 세트, 아바타 코스튬 너무 좀 안 예뻐. <laughs> 그리고 아바타 스킨 테츠진하고 모쿠진이 있습니다. 게임은 뭐 본편 씨디 이렇게 들어있고요. 뭐 안에 뭐 자질구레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냥 동봉 특전 코드랑 플레이어블 캐, 그 게임 씨디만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command book을 볼 텐데요. Command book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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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자체의 어, 캐릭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잠시만요. 조금 지금 조금 예, 아이고. 어, 철권 뭐 여기 보시면 컨셉 아트, 그리고 키 아트, 캐릭터 command, 그리고 화랑 스페셜 페이지. 왜냐하면 저희 나라가 또 한국이다 보니까 화랑이, 예, 화랑을 또 컨셉으로 잡아가지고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중동이거나 그러면 샤힌이 들어가든지 뭐 각 나라에 따라서 요 스페셜 페이지는 좀 다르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개발진 인터뷰, 컨셉 아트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컨셉 아트가 많지는 않지만 네, 뭐 다 있고요. 캐릭터 전부는 없습니다. 그리고 키 아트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어, 아트죠. 예, artwork 보이고 있고, 영상에서도 봤던 부분이 여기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 캐릭터, 이게 command book이기 때문에 캐릭터 command가 있습니다. 뭐 카즈야 같은 경우는 이런데 뭐 캐릭터 command는 뭐 게임 내에서도 볼 수 있는 거니까, 예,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즈야, 카자마 진, 카자마 준, 가족이죠 다. 폴 피닉스, 중년의 아저씨가 된 폴 피닉스입니다. 마샬로우, 킹, 라스 안덱, 안덱산데르스. 아, 이렇게 읽으니까 좀 그러니까 그냥 이름만 부르도록 할게요. 라스, 그리고 링샤오유, 잭 에잇, 그리고 니나 윌리엄스, 카자마 아스카, 리로이 스미스, 화랑, 리리, 브라이언 퓨리, 클라우디오 세파리노, 세라, 아니, 세라피노, 클라우디오입니다. 클라우디오. 팽웨이. 이 팽웨이가 나오면서 레이가 굉장히 싫어하는 캐릭터입니다. 레이가 이 팽웨이 때문에 많이 밀린 것 같은 느낌이라, 에이, 뭐 짜증나요 좀. 그리고 이번에 신캐릭이죠. 아스세나입니다. 음, 또 느낌이 예전에 그, 음, 예전 캐릭터 누구를 닮았는데 얘가. 네. 근데 뭐 아무튼 이번에 뭐 아수세나로 새로, 어, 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이븐, 자피나, 스티브, 그 알리사, 리차오랑 얼마 전에 트레일러로 나왔었죠. 데빌진도 그랬고, 세르게이 드라그노프, 데빌진도 여기까지 나옵니다. 레오. 아, 진짜 레오가 나올 거면 레이를 내보내지. 샤힌, 아, 진짜 샤힌 나왔을 때 짜증나가지고. 그 요시미츠, 쿠마, 얼마 전에 나 트레일러 나왔던 쿠마, 팬더, 빅터, 그리고 레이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트레일러로, 어, 플레이어가 나왔고, 그리고 지금 뭐 그래서 이제 화랑이라는 거는 이제 뭐 쭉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화랑 캐릭터들이 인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한국 캐릭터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국에 맞게, 어, command book을 구성하지 않았나 싶어요. 예.
예, 뭐 이렇게 해서, 어, 아트, 아니, command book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Command book 내용은 뭐 나중에 나름, 음, 좋지 않나 싶어요. 예. 그래서 뭐 오늘은 철권 팔 얼티메이트 에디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 다음에, 어, 또 다른 게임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막 철권 팔을 보통 때 철권을 구매를 하면 막 불끈불끈 막 플레이에 막 그 욕망에 막 솟아오르는데 이번에는 좀 시들하네요. 좋아하는 캐릭터가 안 나온다는 게 이렇게 슬픈 줄 몰랐어요. <laughs> 예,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